안녕하세요. 아현성결교회 제9남전도회 소속 이충웅 집사입니다. 이번에 제가 명예권사직을 임명받으면서 제가 생각한 것은 저 같은 죄인이었습니다. 저 같은 죄인이 주님의 사랑으로 명예권사직을 받게 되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유년주일학교서부터 교회를 다니긴 다녔습니다. 청주 서문교회에서의 배문준 목사님, 조치원을 거치면서 이성복 목사님도 모셔보고 서울에 63년도에 올라와서 오영필 목사님도 모셔봤습니다. 아현교회 흘러간 역사를 거의 같이 한 저이지만 제가 교회를 위해서나 내 이웃을 위해서 성실하게 사랑했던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거듭나는 생활을 하게 해주시는 주님의 채찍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이 직분을 맡으려 합니다. 제가 이 직분을 맡게 됐을 때 저하고 가장 친했던 친구가 저한테 한 말이 있습니다. 이충웅 선생, 성경을 많이 읽게. 무심코 지나가는 말씀이었지만은 저한테 가슴 깊이 느껴지는 주님의 채찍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겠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겠습니다. 기쁘게 성도들과 교제하고 교회를 위해서 충성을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또 교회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모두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감사의 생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